안녕하십니까? 화순중부교회 강대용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31장 6절부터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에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이 있다면 우리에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왜 이 말씀을 주실까요? 그것은 이 세상이 우리에게 녹록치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힘들고 어렵고 세상의 방식과 그리고 방향들로 우리에게 있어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지기 때문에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해 주셨고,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 이 말씀을 나누었고, 지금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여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이 강하고 담대해야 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어둠의 세력 사단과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지 못하도록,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려 버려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우리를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은 변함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우리의 마음의 전쟁터, 이것을 영적 전쟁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단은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고 있을까요? 변하지 않지만 첫 번째로는 유혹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것, 우리의 욕심과 욕망들을 부추겨서 하나님과의 관계들을 깨뜨려 버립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에덴 동산에서 사용했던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분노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감정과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 분노를 나타내 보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평강을 누리지 못하도록 하여서 우리에게 있어서는 폭탄, 총알과 같이 발포하게 하고 던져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되어져야 되고 기쁨이 넘쳐야 되는 그곳을 지옥으로 변하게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우리의 관계를 깨뜨려버리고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다쳐져 버리게 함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까지 가리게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두려움입니다. 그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문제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두려움인 것입니다. 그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들이 다치게 되어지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 축복, 관계를 깨뜨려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하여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고 여호수아에게 당부했던 것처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도 이 말씀을 듣고 우리 세상 한복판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흔들리지 아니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